1996년 12월 18일 화엄회 14기 21명이 수료했다. 14기 전창현, 덕륜, 엄기영, 다선, 신작민, 선법, 오승철, 금련, 추국진, 향법, 왕선호, 자선, 신명화, 선연화, 김은희, 원미화, 이혜진, 파라연, 고설희, 보리수, 주영희, 효선주, 최경숙, 불선미, 조영미, 캬샤연, 최은정, 지현주, 류은정, 법화연, 김미정, 사나연, 오윤희, 성공주, 류선숙, 연법선, 임선화, 혜선미, 정진화, 삼보연, 정숙현, 경선미.